에너지관리기사
필기 기출 문제. 구독, 좋아요.
링겔만 농도표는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는가? 정답 일 번. 연돌에서 배출되는 매연 농도 측정. 연소가스를 분석한 결과 씨오투 십이 점 오 퍼센트, 오투 삼 점 영 퍼센트일 때 씨오투 max 퍼센트는 단 해당 연소가스의 씨오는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. 정답 삼 번 십사 점 오팔. 화염 온도를 높이려고 할 때 조작 방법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 과잉 공기를 사용한다. 일반적인 정상 연소의 연소 속도를 결정하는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이 번 이론 공기량. 다음 연소가스의 성분 중 대기오염 물질이 아닌 것은? 정답 이 번 이산화탄소. 옥테인이 과잉공기율 이 로 연소 시 연소가스 중에 산소 부피비 퍼센트는? 정답 이 번 십 점 일. 연소장치의 연돌 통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연돌의 통풍력은 공기의 습도 및 기압에 관계없이 외기온도에 따라 달라진다. 고체 연료 연소장치 중 쓰레기 소각에 적합한 스토커는? 정답 일 번. 계단식 스토커. 헵테인 일 킬로그램을 완전 연소하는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? 단 공기 중 산소 질량비는 이십삼 퍼센트이다. 정답 삼 번 십오 점 삼영. 액체 연료 중 고온 건류하여 얻은 타르계 중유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 석유계 액체 연료이다. 엘피지 용기의 안전관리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용기의 저장 및 운반 중에는 항상 사십 도씨 이상을 유지한다. 연료비가 크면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 착화 온도가 낮아진다. 연소가스 부피 조성이 씨오투 십삼 퍼센트, 오투 팔 퍼센트, 엔투 칠십구 퍼센트일 때 공기 과잉계수 공기비는? 정답 삼 번 일 점 육. 일 노멀 세제곱미터의 질량이 이 점 오구 킬로그램인 기체는 무엇인가? 정답 사 번 뷰테인. 액체 연료의 미립화 시 평균 분무 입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. 액체 연료의 탁도. 품질이 좋은 고체 연료의 조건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일 번. 고정탄소가 많을 것. 디젤 사이클에서 압축비가 이십, 단절비가 일 점 칠일 때 열효율은? 단 비열비는 일 점 사이다. 정답 이 번 육십육.
열역학적 사이클에서 열효율이 고열원과 저열원의 온도만으로 결정되는 것은? 정답 일 번. 카르노 사이클. 비엔탈피가 삼백이십육 킬로줄 per 킬로그램인 어떤 기체가 노즐을 통하여 단열적으로 팽창되어 비엔탈피가 삼백이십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되어 나간다. 유입 속도를 무시할 때 유출 속도는? 단, 노즐 속의 유동은 정상류이며 손실은 무시한다. 정답 사 번 팔십구 점 사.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. 열과 일은 변환이 가능하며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한다. 좋은 냉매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낮은 열전달계수. 다음 중에서 가장 높은 압력을 나타내는 것은? 정답 이 번 십 킬로그램 포스 per 제곱센티미터. 랭킨 사이클에서 복수기 압력을 낮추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? 정답 삼 번. 터빈 출구부에 부식 문제가 생긴다. 압력 오백 킬로파스칼, 온도 사백이십삼 케이의 공기 일 킬로그램이 압력이 일정한 상태로 변하고 있다. 공기의 일이 백이십이 킬로줄이라면 공기에 전달된 열량은 얼마인가? 정답 일 번. 사백이십육. 압력이 천삼백 킬로파스칼인 탱크에 저장된 건포화 증기가 노즐로부터 백 킬로파스칼로 분출되고 있다. 입계 압력 피씨는 몇 킬로파스칼인가? 단 비열비는 일 점 일삼오이다. 정답 일 번. 칠백오십일. 최저온도 압축비 및 공급 열량이 같을 경우 사이클의 효율이 큰 것부터 작은 순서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? 정답 사 번. 오토사이클, 사바테 사이클, 디젤 사이클.
구독, 좋아요.